저도 스스로 나아지는 확신이 들면 세상 진짜 현상이라고.
네. 예. 이번 주제와 관련해서 관심 있는 학생 여러분이 특별히 객석에 초대돼서 앉았는데 직접 한번 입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지금 현재의 가장 또 어려운 점, 또 주변의 친구들과 공감하는 힘든 점 어떤 게 있어요?
저는 사실 대학교에 오면은 행복할 줄 알았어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항상 하시던 말씀이 성진아, 대학생만 돼봐라.
행복한 소리 하네.
너가 원하는 연애, 뭐 낭만 이런 게 다 대학교에 있으니까 대학생만 되면 행복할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글쎄요, 요즘에 뭐 행사 뒤풀이를 가면은 사람들이 없어요.
아, 예. 어,
우리 후배들 어디 갔어? 물어보면은 다 공부하러 갔대.
어, 예, 예.
학점 관리, 토익 공부, 토플 공부, 예, 스펙 쌓으러 가서 행사의 뒤풀이를 가면은 사람이 없어요.
스펙 쌓기, 말하는.
이런 걸 보면은 아, 부모님이 말씀하시던 그 대학교의 낭만, 로망이 다 어디 갔지?
예. 음.
옛날에는 모닥불 앞에 성기사 치면서 같이 얘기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예, 이런 걸 보면은 과연 저희 세대가 정말 행복할 수 있을까?
그렇죠. 부모님 세대는 그랬어요. 우리 세대는 그랬어요. 예. 네.
이런 걸 보면 예, 참 많은 생각이 듭니다.
예. 또 다른 학생 한번 얘기 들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예. 어때요? 역시 본인이 느끼는 가장 좀 어, 어려운 점이 어디 있습니까?
방금 말했듯이 다 어디 갔냐, 후배들 어디 갔냐 이런 말 했었는데 도망간 사람 접니다. <laughs> 네.
아,
저도 이제 자주 아르바이트다 뭐다 해서 많이 이제 도망 아닌 도망을 다녔는데 사실 지금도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다 새벽 네 시에 이제 집에 들어왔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온 건데, 네.
예. 그래요? 그럼 거의 못 잔 건데. 예.
제가 영화관 아르바이트, 편의점 아르바이트 하고 있거든요.
영화관과 편의점.
네, 근데 둘 중에 하나만 해도 백이십, 백삼십 시간 일을 하고 다시 또 다른 일을 갔을 땐 또 그보단 좀 절반 정도 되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시간의 낭비에 비해서 거의 일주일 정도를 매일매일 쉬지 않고 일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그런데 주변에 저와 같은 꿈을 꾸는 친구들은 그 시간에 더 많은 공부를 하고 또 해외에 나갔다 온다거나 봉사활동을 한다거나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하나 쌓아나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시간에 오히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돈을 버는 모습을 보면 좀 자조가 섞일 때도 있고, 아, 내가 과연 이 생활을 언제까지 해야 되나, 벌써 삼, 사 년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말 졸업해서 이 생활이 과연 나아질까라는 의구심도 들고 굉장히 괴롭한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예.
이게 정말 가슴이 아픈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네.
뭐냐면 아, 내가 태어난 것이 공짜로 태어난 것이 아니고 굉장히 소중하게 살아야 되거든요. 한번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데 물론 지금 기성세대들 되게 젊으셔요. 그런데 여기까지만 얘기 들으면은 대한민국은 비전이 없고 비관할 수밖에 없는 막다른 골목에 있고 아, 금방 자빠질 것 같은 사회인데 그러면은 이 좌절한 사회나 이 척박한 사회가 계속 이대로 가서 우리가 가능성이 없는 나라냐?
어.
저는 장담을 하건대 극복한 사회가 분명히 됩니다.
네. 음.
대한민국 역사를 보면은 언제나 이런 그 절망이 오면은 반드시 극복해냈거든요.
음.
육십 년대 지엔피가 팔십 달러가 안 됐던 나라가 사십 년 만에 이백오십 배 급성장해서 이만큼 우리가 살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절망이나 이런 것들은 그 세계 역사를 보면은 아, 청년 문화라는 건 분노하고 좌절하고 기성세대를 저항하면서 성장하는 거거든요.
음.
그걸 통해서 오히려 아주 큰 틀을 갖추고 장엄한 역사를 만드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다면은 지금 저 원하는 게 워낙 많고 크기 때문에 좌절감이 큰 거거든요.
예.
오히려 이걸 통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갖는다면 그 젊은이들이 어, 세상을 거머쥐고 흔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너무 그 좌절이라고 하는 거, 어, 미래를 고통이라고 하는 것을 어, 걱정하지 말고 그걸 한번 돌파해보겠다는 의지를 가질 필요가 있다고 봐요.
음. 예. 강성태 고수도 뭘 이렇게 좀 한, 한 다발, 한 묶음 뭘 가져왔어요.
이거예요.
그거 뭐예요?
이게 실제 그 지금 구직하고 있는 학생의 이력서를 뽑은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이게 한 사람 분이에요. 네. 여러분들 그 평균적으로 지금 구직자들이 일 년에 이력서 몇 장 쓰는지 아세요? 팔백칠십육 장 써요. 하루에 두세 장을 씁니다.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제 어르신들은 지금 기아 빠졌다고. 청년들 뭐 노력을 안 한다고.
음.
그리고 또 뭐 옛날에 비해서 옛날 이야기 말씀하시면서 하시는데 절대 요즘 학생들 노력 안 하지 않아요.
어.
정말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어요. 이, 네.
어른들은 요즘 애들 뭐 나약하다, 뭐 노력을 덜 한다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죠.
그렇죠. 이, 그냥 이력서만 보셔도 아실 거잖아요. 그리고 한두 군데 쓰냐? 정말 맞춰서도 많이 씁니다.
음.
근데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 그 제가 뭐 학벌 이야기 하려는 건 아닌데요.
예.
서울대를 그냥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이해를.
지금 서울대생만 들어가는 커뮤니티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며칠 전에 정말 완전 불이 붙었거든요.
왜?
서울대생 중에 한 명이 자기가 지금 구급 공무원 시험을 보고 있대요.
어.
이게 일반적으로 서울대생 입장에서는 상당히 막 포기를 한 거예요. 뭐 나 보통 되게 공부를 잘하고 하니까 뭐 나라의 리더가 되고 막 이런 걸 어른들이 이제 기대를 하는데 다 내려놓고 그냥 저녁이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그렇게 빡빡하게 살고 싶지 않다.
음.
네. 그러니까 더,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그 나 구급 공무원 준비했고 뭐, 뭐 그렇게 살 거다 했어요.
어.
혹시 여기에 관심 있는 사람은 쪽지를 보내달라고 했는데 쪽지가 엄청나게 오는 거예요.
어. 댓글이 많이. 어, 그러니까 뭔가 비난하는 글이 아닌 나도 공감한다라는 댓글입니까?
자기가 이게 지금 아, 비난도 엄청나죠. 너 그러려고 그 뭐 그렇게 공부 열심히 했냐 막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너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밤에는 과외 선생하려는 거지 이런 거부터 해서.
음. 아.
근데 이게 제가 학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서울대생 이 정도일 정도면 사실 그러니까 직장을 낮춰서 뭐 보면 된다.
그렇죠. 음.
어떻게 보면 이미 낮추고 있거든요.
예, 예.
더 낮출 데가 없을 정도예요. 지금 이게 현실입니다.
예. 예. 성선화, 예, 교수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예.
사실 이것도 제가 준비를 하면서 깜짝 놀랐는데요.
예.
그 최근에 그 취업준비생들이 어떤 일과를 보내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려보면요. 평균 잠은 다섯 시간 정도밖에 못 잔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인터넷 강의로 공부를 해요.
음.
그러고 난 뒤에 바로 이제 시간제 아르바이트. 그러고 난 뒤에 아침에 학교에 가서 또 수업을 듣고 점심 때는 간단하게 때우고 난 뒤에 또 학교에서 하는 근로장학생 아르바이트에 가고 또 도서관에서 공부를 한 다음에 영어학원 갔다가 자기 전에는 정말 그 이력서 쓰고 잠자리에 드는 그런 일과라 그러더라고요.
음. 예. 예.
제가 이런 걸 보면서 아, 정말 요즘에 어렵긴 어렵구나.
음.
근데 제가 경제신문에서 일을 하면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경제 구조를 보면은요.
음.
과거 성장기에는 대기업 위주의 고도 성장을 해갖고 그 모든 것들을 대기업에 끌어왔지만 이제부터는 지금 현 정부가 얘기를 하고 있다시피 창조 경제로 바뀌어야 되는 건데 그러려고 하면은 정말 벤처라든지 중견기업들이 이끌어 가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제가 예전에 핀란드에 취재를 간 적이 있었어요.
네.
그때 제가 정말 큰 충격을 받았었는데요. 핀란드에는 거의 육십 퍼센트의 친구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직업을 구하는 대학으로 가거든요.
음.
근데 우리는 거의 팔십 퍼센트가 대학에 진학하잖아요. 근데 이게 저는 과도기적인 과정에서 수급이 안 맞기 때문에 포기하는 세대는 당연히 양산될 수밖에 없어요.
음. 예.
이 과정에서 취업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공부 많이 한다고 저렇게 이력서 쌓았다고 취업되는 거 아니에요.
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언론사에서도 어디 어디 명문대 위주로 뽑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거의 안 보고 있어요.
음.
이미 경험상으로 좋은 대학 나왔다고 기사 잘 쓰는 거 아니고 취업 잘하는 거 아니라는 거를 이미 기업들이 알고 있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럼 내가 취업을 하려고 그러면 저는 스펙을 쌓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언론사에서 내가 무급이라도 인턴을 하겠다.
음.
그 경험을 가지고 취업을 해야지 뭐 학점 많이 따고 자격증 한다고 아니라는 건 이미 기업들이 알고 있고 제가 취업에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
손.
음.
그런 식으로 정말 실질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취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이게 문제인 것처럼 인식을 하기보다는 이게 변해가는 과도기적인 어떤 그런 상황이고 이걸 어떻게 바꿔나가야 될지를 고민해야 되는 거지.
네. 음. 예.
저는 이거에 대해서 막 서울대가 왜 고급 공부하면 뭐가 문제죠? 저는 그게 잘못된 것 같아요.
음.
네.
예.
우리 김장훈 교수께서는 그거 듣고 계셨는데 좀 뭐 머릿속에 뭐 어떤 생각하고 계세요?
저도 이제 청년들을 정말 많이 만나고 어, 많이 찾아와요.
네.
하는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우리나라 체제가 시스템도 안 좋죠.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지금의 대한민국의 사회에 있어서 시스템을 바꾸는 거, 뭐 대기업의 골목 시스템 아무리 얘기해봐야 그거는 바뀌기가 쉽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의식을 바꿔서 대학을 포기할 사람은 빨리 포기하고 다른 길로 가는 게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음. 예.
그렇다면 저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해줘요. 형, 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너무 힘들어서 이제 포기하려고 그래. 그래, 그럼 포기해야지. 예? 포기하라고.
어. <laughs>
아, 형, 뭐, 어떻게 그래서 최저임금 백이십만 원 받아. 친구랑 둘이 만나 이백사십이야. 조용노동부에서 열한 시간을 캐리해서 줘. 그럼 한 달에 사십오 시간 분명히 시킬 거야. 그럼 백오십만 원이야. 자, 그러면 오백육십만 원인데 방이 두 개야. 친구랑 둘이 얻어.
음.
삼십 분 나간다. 백이십 남았지. 자, 오 년 뒤에 창업해야 되니까 삼십만 원 갖고 학원 다녀.
어.
자, 구십 남았지. 그리고 물, 먹고 살고 해야 되는데 아르바이트 하니까 밖에서 먹으니까 밥값 많이 안 들지. 사십 나가지.
어.
육십만 원 둘이 합치면 백이십만 원이지.
어, 할 수 있어.
적금, 저금해. 일 년이면 천사백사십만 원이야.
예.
오 년이면 칠천이백이십만 원에다가 창업을 하는 거야. 그리고 배우는 건 요리를 배워.
예.
그래서 너는 요리할 때 네 친구 서빙하는 거야.
음.
이게 바꿔서 하는 거야. 오 년 뒤에 망했어. 그래도 스물다섯이야.
음.
그리고 보증금 오천쯤 남을 거야. 다시 오 년 짜고 최저임금 올라가. 그럼 또 해.
어.
그래서 또 망했어.
명쾌하네.
그래도 삼십이야.
어.
그래서 세 번째 창업할 때지만 이억 오천 규모로 내가 할 거야. 최저임금도 올라가고.
음.
그리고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돼? 커피숍 가서 만 원짜리 먹을 거 자판기 가서 마셔야 돼.
음.
만 원 아니고 오백 원짜리 친구랑 둘이서, 그 친구랑 같이 그래야 서럽지 않아.
음.
그리고 갤러리랑 도서관에 가서 장갑을 입혀.
어.
식당을 뭐하든 인테리어를 해야 되니까 하고 도서관 가면 인문학을 보는 거야.
음.
인문학 책을 보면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냐에 대해서 알게 돼 있어.
어.
인간은 돈만 갖고 사는 게 아니라. 그러면 꿈이 있잖아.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런 사람들이 나오면 창업을 하죠.
예.
이 사람들이 돈을 벌죠. 이걸 먹죠.
음.
서로 먹으면서 내수 진작도 되는 것이고 또한 부모들도 돈을 아껴서 그 돈으로 소비를 함으로써 내수 진작까지 오는 정책이 돼서 결국에 제도를 지금 바꾸는 건 힘들다면 의식을 바꿔서 현명하게 이거는 이렇게 하고 이거 안, 니네 마음 아는데 그래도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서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음. 예. 어. 선순환이 되게끔. 예. 음. 예. 음. 네. 이주향 교수는 어떻게 보세요?
뭐 일 코스모에서도 보면 시는 쓰는 사람의 것이 아니라 즐기는 사람의 거다라고 아주 명대사가 있잖아요.
아. 네.
근데 저는 아까 그 김장훈 교수나 이 성 교수가 얘기했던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서울대생이 구급공무원 시험 보는데 왜 안 되지 하는 그 문제의식도 좋지만 그 사람이 쓴 이제 그 걸 보니까 저녁에 있는 삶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음. 네.
요즘 젊은 아이들이 보면 그 패러다임이 바뀌는 것 같아요. 이제는 S기업이 젊은 사람들이 들어가고 싶은 기업 일 위가 아니래요.
음.
왜냐하면 저녁이 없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실제로 그 제 조카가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공부도 제법 하는 애고 책 읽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애인데 어느 날 갑자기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에 그 부모를 불러놓고 자기 대학 안 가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어.
그래서 집안이 발칵 뒤집혔어요.
그랬겠네요.
그래갖고는 이 애가 지도 면밀하고 굉장히 내향적인 아이니까 어떻게 했느냐 하면 요즘 선생님 요리 학교가 있더라고요.
예.
요리 학교에 그 합격을 해갖고 와갖고는 앞으로 내가 요리 학교를 다닐 거고 더 공부하고 싶으면은 뭐 유학을 가든지 그렇게 할 거다.
요리학교. 음.
그래서 우리가 뭐 어느 대학에 무슨 요리를 가르치는 학과가 있지 않냐 그랬더니 그 커리큘럼을 다 봤대요.
어.
봤는데 거기는 실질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이론이 너무 많고 자기가 생각하기에 이건 실제로 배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고.
네. 자기 주도적이고 아주 똑똑한 학생이네요.
그러니까 지금 김장훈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사회적으로 해결해야 될 건 사회적으로 해결해야 되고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자기 안에 들여다보면 저는 분명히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희망의 싹을 보살피는 게 자기 의무라고 생각해요.
네. 그렇죠. 예. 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좋아요, 좋아.
조년기의 바둑 기사의 세계.
네.
이것도 엄청난 경쟁과 저희가 모르는 그런 것들이 많을 것 같은데.
뭐 모든 그 분야가 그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힘들죠.
예. 네.
예. 그래서 그 프로가 되기 위해서는 일 년에 한 열다섯 명밖에 안 되거든요. 예. 이제 바둑은 뭐 어릴 땐 다들 배우니까.
예. 네.
근데 이제 뭐 좀 조금 잘 둔다 그러면 다 프로가 되고 싶죠. 그래서 오지만은 그 와중에서도 이제 프로 된 사람은 열다섯 명밖에 안 되니까, 다는 안 되니까.
어. 소수.
그래서 한,
네.
조훈현 구단 예전에 인터뷰 중에서 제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게요.
예.
자녀분들이 있는데 왜 바둑을 안 시키세요? 라고 하시고 물어보니까 기자분이 아, 좀 시켜봤는데 싹 수가 없다.
어.
<laughs> 그러니까
진짜예요?
예.
이거는, 아, 이거는 고스톱의 게임이기 때문에 어,
이게, 왜냐면 이제 어렸을
아.
재능이 없으면 하면 안 된다.
때부터 프로에 들어왔기 때문에 좀 이제 약간 잘한다 못하는 게 보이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깨끗한 사람들은 열심히 하다 보다 뭐 바둑뿐만 아니라 음악이든 체육이든 벌써 거기에 재주가 있고 하는 짓이 달라요.
예. 예. 될성 부른 나무들.
근데 억지로 이 바둑을 두니까 내가 뭐 체육이니까 예술이니까 내 뭐 이어야 돼 해 하는 거는 뭐 특히 드물지만 거의 안 됩니다.
음. 음. 아.
본인 스스로가 좋아하고 거기에 능력을 발휘해야 돼요.
예. 재능을 좀 타고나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예. 그래서 이제 뭐 보니까 그 자식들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안 돌아.
어. 예.
예, 남들한테 바둑에 조금 재주가 있다 하는 사람들만 이제 가르치죠.
예.
아니 근데요.